연두씨, 저와 게임 한번 하시죠. 유튜브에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블라인드 테스트요. 보통 이렇게 레드라벨을 넣고 탄창을 돌립니다. 쏩니다. 하지만 전 좀 더 진지하게 해보고 싶어요. 연두씨는 특별한 똥촉이니까.
본론을 말해.
다시 탄창을 돌리지 말고 한 번씩 번갈아서 쏘는 거예요. 한 번씩 번갈아 쏘다 보면 레드라벨이 나올 거고, 그러면 승부가 나겠죠. 정말 궁금했어요. 연두씨가 어떻게 레드라벨을 최고로 뽑았는지. 블루라벨만 빨아대던 인간이었는데. 왜요? 생각이 많아지셨나요? 이제 연두씨가 레드라벨을 고를 확률은 2분의 1. 꽤나 높은 확률이긴 합니다. 이제라도 인정하시면 됩니다. 너도 다른 놈들이랑 똑같은 똥촉이야. 운이 좋아 살아남은 쓰레기 입.
안녕하십니까, 연두입니다.
연두씨 오늘 복장이 좀 특이하신데 그 복장을 입고 온 계기가 있으신가요 혹시?
어,
새벽시 <laughs> 새벽시라고 불러드려야 되나?
<laughs> 강새벽!
<laughs> 오프닝을 쓸고퀄 패러디 영상으로 채워봤는데 본인의 연기에 만족하시나요?
<laughs> 많이 부끄러운데 지워지시면 안 될까요?
아, 오프닝 찍은 거요?
네.
안 됩니다.
불가능한 숫자 조회수 10만 나오면 그때 지워드리겠습니다.
<laughs> 10만이요.
예. 안 지우겠다는 뜻이에요, 결국. 예. 정답률 0%. 타고난 똥촉 연두씨의 설욕전을 위해서 오늘은 조니워커 블라인드 2탄을 준비했습니다. 연두씨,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지난번 블라인드는 채널 첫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신 것 같은데 대체로 저것도 못 맞추냐는 그런 글들이 많았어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못 맞춘 것도 있긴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가지를 이제 마셨거든요. 그래서 좀 더 어려웠지 않았나 싶었고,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악플을 다신 분들을 만약 기회만 된다면은 이제 초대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네요.
혹시 맞추면 10,000원을 드리고 못 맞추면 조니워커 레드로 뚝배기를 한 대 때리는 방식인가요?
<laughs> 뚝배기 때리면은 이제 겁을 먹으실 수 있으니까 레드로 가글을 시켜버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만약 오늘도 똥촉을 인증하시면은 앞으로 우리는 패러디 영상 채널로 업종을 변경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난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 자신 있습니다!
그런 놈이 여기를 왜 다시 기어들어와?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지난번과 다르게 레드, 블랙, 골드, 블루로만 블라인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맛이 아니라 그 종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블라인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향은 뭔가 airing이 돼서 그런지 뭔가 묵직한 그런 향이 없네요. 왜 더 어려워진 것 같죠?
어떤가요?
네, 다 마셔봤는데 향은 좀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맛에서는 얘가 좀 전혀 다른 술 맛이 났고 1번, 2번, 4번은 비슷한데 그 중에서 2번이랑 4번이 깊은 향이 났었거든요. 근데 맛은 3번을 먹다 4번을 마셔서 그런지 좀 더 단맛이 또 느껴졌습니다. 한번 이제 거꾸로 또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도 역시 저희는 어떠한 조작이나 주작 없이 리얼로 가는 거 맞습니까?
예, 제가 혈압이 오르고 있는 거 보니까 예, 확실할 것 같네요. <laughs> 항상 이게 연두 씨는 의외성이 있기 때문에 같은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제 좀 감이 잡히시나요?
네, 근데 일단 3번은 확실히 별로입니다, 맛이.
3번은 별로다.
네네.
예.
1번은 어때요, 맛이?
1번이 가장 뭔가 밍밍하면서 1번, 2번, 4번 중에서 단맛이 가장 없었고요.
예, 단맛은 가장 적은 편이다.
네.
예. 결정할 준비가 되셨나요?
좀, 네.
레드 같은 건 몇 번인가요?
네, 레드는 이 네 잔 중에서 가장 전혀 다른 맛을 내고 있는 게 지금 혼자 이제 3번이거든요.
그 다른 맛이 좋은 다른 맛인가 아니면 나쁜 쪽으로 다른 맛?
좀 나쁜 쪽입니다. 가장 가격이 낮은 얘가 레드지 않을까. 네.
3번이 레드 같다. 예. 그리고 다음 블랙 같다.
1번이랑 4번 이 둘 중에 헷갈리는데 4번이 블랙, 네.
4번이 블랙 같다.
그리고 골드가 요 2번.
골드가 2번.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1번이 블루지 않을까.
1번이 블루 같다.
예, 예.
맛이 가장 고급지다.
네. 뭐, 무난하면서 뭔가 향도 조금 더 깊은 것 같고.
예. 예. 이 중에서 맛이 가장 좋았던 것도 1번인 건가요? 맛이 가장 좋았던 게 따로 있나요? 이건 지금 종류를 맞추는 거고 맛에 대해서는 좀 더 다를 거 아니에요.
네네. 맛은 4번이, <laughs> 네, 여기서 단맛이 조금 느껴져가지고, 이제 블루에서 단맛이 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얘를 이제 블랙으로 생각했거든요.
4번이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예. 그래, 블루 달달한 맛 나는데.
어,
<laughs> 아무튼 1번이 가장 고급스럽다. 내 취향이다, 1번이.
네. 네.
중요한 날 땄던 그 맛과 향이다. 중요한 날. 맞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럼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결과를 발표하면은 컵 뒤로 해당되는 위스키를 바로 뒤쪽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1번 위스키 블루라고 생각하셨죠?
1번. 예.
예, 그건 맨 마지막에 발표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2번 위스키. 예, 2번 위스키는 블랙입니다.
네.
놔주세요. 일단 틀리셨고요. 그리고 4번 위스키, 녹색 잔입니다.
네.
4번 위스키는 골드입니다.
어,
그럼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남았습니다.
네.
그래도 레드랑 블루는 맞추겠죠? 이번이 두 번째인데.
네, 레드랑 블루.
자신 있나요?
네, 저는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 <laughs> 네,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1번은 블루라고 생각하셨죠?
네.
1번 블루? 맞을까요?
맞아야 될 겁니다.
예, 레드입니다.
이게, 예?
레드라고요. 1번 레드, 그리고 3번 블루입니다. 놔주세요. 병 앞으로.
장기 아니 반대로 놓으셨어요. 아유, 그거라고. 예, 지금 뭐 또 <laughs> 이거 주작 같나요, 연두씨?
잠시만요.
현실을 부정하고 있네요.
또 현실 부정 나왔습니다. 또 연두씨. 연두씨.
별론데.
<laughs> 연두씨. 연두씨 대답해 주셔야죠.
예.
게임에 탈락하셨습니다. 3탄은 없는 걸로 가죠. 이제 더 이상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네.
아무튼 오늘 이제 또 한번 게임에 참가하셨는데 오늘의 또 이렇게 소감, 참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진짜 이 정도면은 뭐랄까 좀 자괴감이 들고 <laughs> 좀 막립이고 정말 부끄럽고 한데, 근데 이 영상은 좀 안 올라갔으면 좋겠네. <laughs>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하면 이 영상을 삭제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되게 충격적인데요.
그러면 계속 부정하지 마시고 이제 인사드려야죠.
네. 예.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비록 게임에서 탈락했지만은 여러분들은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빨간 맛을 선택해 주셨네요.
진짜 뭔가 다른 맛이 나는데? 아니면 뭐 뚜껑 딴 지 얼마 안 된 술이라서 맛이 괜찮았나? 빨빨 빨간 맛 궁금해 레드.